종이의 집 한국판.
이제 종이의 집 오픈까지 단 하루가 남고야 말았습니다. 내일 네 시에 오픈하는, 아마도 보통 넷플릭스 기대작들이 금요일 오후 네 시에 오픈해온 걸 보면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종이의 집 현재까지 나온 예고편, 제작기 영상, 선공개 영상 모두 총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예고편 영상은
남조선 정부와 더불어 종전을 선언하고 이를 위해 양국은 경제 공동체를 건설할 것이며 공동으로 화폐를 만들어 서로 사용하도록 할 것이며.
통일 직전의 한국이라는 유일무이한 설정하에 비무장지대에서 남북이 자유롭게 왕래하는 공동경제구역이라는 공간이 생기는데 그 가운데 위치한 통일조폐국에서 사조, 사억도 아닌 사조를 훔치는 대담한 강도단과 남북 합동대응팀의 치열한 두뇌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시놉시스를 소개하는 영상이었고요. 네, 며칠 전 코엑스에서 열린 제작 발표회에선 돈 뿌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마 이게 전 세계적으로 흥행을 했던 종이의 집 리메이크 플러스 오징어 게임을 만든 코리아의 K컨텐츠 플러스 한국적 요소의 휴전국가인 남북한의 긴장관계가 나온다. 이건 백 퍼센트 외국인들 난리 난다 하는 마음으로 넷플릭스에서도 지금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발표회에서 박해수 배우는 많은 배우들이 하회탈에 위압감이 있었습니다. 스페인 원작에서 달리 가면을 쓰고 자유의 상징이라는 의미를 준 반면 우리는 안동의 하회탈을 하게 됐습니다. 풍자적인 의미나 권력층에 대한 비난 같은 의미를 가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어, 정말 이거 웃으면서 총을 든 이 모습이 풍자적인 모습과 동시에 기괴한 공포 분위기마저 느끼게 하는데요. 어, 근데 이거 어디서 봤는... 이어서 류용재 작가는 원작 장점이 개성 있는 캐릭터였습니다. 그걸 그대로 따라가는 건 답습이 될 것 같아서 한국판만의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변주를 줬죠. 배우들도 많은 아이디어를 줬고 저희끼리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캐릭터들이 완성됐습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원작 캐릭터들이 워낙 개성이 있다 보니 그대로 따라가는 답습보단 한국만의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변주를 줬다 하니
나쁜 짓을 할 거잖아.
많은 기대를 해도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하도 여론이 K신파, K남북 이야기, 선수 입장 뭐 뻔하다 하니까 아씨 이번에 진짜 이 갈고 만들었는데 너무 억울하다 하는 마음으로 선공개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이 영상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댓글에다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북조선 출신이 잘못을 하면 남조선 쪽이 벌을 받는 거디.
일단 박해수 배우의 베를린이 조폐공사를 장악한 모습과
서로 잘 감시해야겠디.
저
국장 동지, 뭐 질문이라도 있으신가?
벌이라면 혹시 어떤...
곧 알게 될 거야. 차라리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겠지만.
쉽게 말해 그 갈라튀기 아니래.
서로 적대시하게 만들어서 진짜 적을 잊게 만든다. 하지만 이 방법은 추천하지 않아. 최후의 수단이니까. 우린 최대한 인질들을.
인간적으로 대해주고 최대한 협조를 유도해야 한다고 했지. 서로 감시하게 시킨 건 아예 그냥 싸우라고 등을 떠밀어 버리지 그래.
그 장악한 모습이 교수의 계획과 다르지 않냐며 싸우는 내부 갈등 모습,
그저 가벼운 긴장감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을 뿐이야. 우리 사이처럼.
이어서 도쿄와 베를린의 과거를 암시하는 대사들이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데 이거 나만 기대돼? 와, 이거 몰입감 장난 아닌데. 아, 형들 무서워서 기대된다고 말도 못하겠고. 근데 킹고는 한번 나올 것 같음. <laughs> 어쨌든 까든 옹호를 하든 칭찬을 하든 일단 영상이 나와 봐야 아는 거니 내일 네 시에 다시 만납시다. 그럼 지금까지 또 구독 안 했어요 혹시? 어쩔 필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린 모두 어쩔 필름을 구독할 거야.